예, 관광개발론 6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관개 6-2 동영상입니다. 6-1에서 지금 플래너는 크게 네 가지 섹터로 되어 있다. 비즈니스 sector, public sector, 그 다음에 non-profit sector, professional consultant group, 그렇게 네 가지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비즈니스 sector 설명을 했고요. 그다음에 public sector를 설명을 하는 중입니다. Public sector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가 public sector의 역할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가 public sector 법률을 만들고 실행시키고, 두 번째는 프로모션하고 마케팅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매력물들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정부 public sector가 플래너로서 기여하는 역할 거고요. 네 번째는 맨 밑에 paragraph 위에서 첫 번째 줄. The government sector owns and manages much of the infrastructure upon which tourism depends. Government sector는 owns 소유하고 manage 관리하죠. 뭘 소유하고 관리하냐면 인프라를 소유하고 관리하는데 그 인프라 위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의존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프라는 그러니까 도로, 철도, 수도, 상수도 뭐 그런 것들이요. 쉽게 말하면 도로는 정부가 관리를 합니다. 물론 민간 기업이 같이 해서 제3섹터 형식으로 개발을 해서 뭐 대구 부산 고속도로 같은 거는 제3섹터가 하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는 정부가 하기가 돈이 없으니까 일정 기간 동안 하고 20년이고 30년이고 하고 그 다음으로 소유권을 넘기고 그 20년 동안은 이익을 얻어라 뭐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어쨌든 기본적으로 도로, 철도, 수도, 전기 그런 것들은 정부의 역할입니다. 앞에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정부 민간 기업이 그걸 하기에는 돈이 안 돼요. 돈이 안 돼요. 그래서 공기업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가 public sector, 즉 government sector, 다른 말로 government sector의 역할이 네 가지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여러분 교재 12페이지에 있습니다. Non-profit sector as planners. Non-profit sector as planners. 자, 여기서 non-profit이라는 단어만 알면 되는 거죠. Profit은 이득, non-profit은 이득을 바라지 않는 그런 섹터 파트라는 얘기죠. 부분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 첫 번째 paragraph 둘째 줄로 있죠. Non-profit organization. 그러니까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비영리 단체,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 단체죠. 비영리 단체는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낙동강의 철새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그런 거 있죠. 그죠? 그러니까 철새 먹이 주기도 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건 영리를 위해서 하는 거 아니죠. 자기들이 시민들이 돈을 모아서 하기도 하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 사람들도 플래너 4개 중에 하나가 돼야 된다 하는 얘기예요. 두 번째 paragraph에 보면 In recent years, both cultural and natural resource attractions have increased in numbers due largely to non-profit organizational support. 최근에 문화, cultural and natural, 문화자원이라든가 자연자원들은 굉장히 많은 수가 크게 증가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non-profit organization이 support를 했기, 지지를 하고 도와줬기 때문에 생긴 거죠. 예를 들어서 낙동강 철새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그 철새들을 위해서 조류 탐조죠. 탐조. 사실은 그것도 조류 독감이 겨울에 와요. 조류 독감이 뭐 2, 3년에 한 번씩은 꼭 발병을 하죠. 그래서 닭고기 값이 똥값이 되기도 하고 해마다 그러는 것 같아요. 치킨집은 난리를 치고. 사실은 그것도 굉장히 문제가 되는데 어쨌든 대표적인 케이스가 부산 같은 경우는 낙동강을 사랑하는, 낙동강 철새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그런 사람들이 먹이를 주기도 하고요. 그죠? 어느 지역인가 보니까 군에서, 군 단위에서 하는 건지 어쨌든 그것도 민간단체 협조를 얻어서 독수리 먹이를 주죠. 독수리는 대체로 살아있는 걸 잘 안 먹죠. 죽어있는 거 먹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거 고기도 갖다 주고 해서 독수리를 굉장히, 관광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관광이라는 게 사람들이 놀고 싶어하고 즐기고 싶어하는 게 뭐냐면 관광의 정의에서도 나오죠. 일상을 탈피하여, 즉 늘 접하는 거에는 별로 흥미를 못 느껴요. 매일 보니까. 그렇죠. 쉽게 말하면 부산 사람, 서울과 부산 사람들을 비교해 단순 비교를 한다고 그러면 바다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는 사람은 서울 사람이 월등히 많죠. 왜? 그들은 바다를 보려면 주위에 없죠. 우리는 맘만 먹으면 매일 보죠. 매일 봐요. 별로 흥미를 못 느껴요. 그들이 느끼는 흥미와 우리가 느끼는 바다에 대한 흥미는 다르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냐면 조류 탐사 같은 거요. 그런 것들이요. 독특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독특함의 매력을 느끼는 거예요. 그 기본적인 유전학적으로 그렇게 돼 있다고 그러죠. 네, 그래요. 그래서 1학년 때 여러분 2학년 때 장원론 시간에 했던 리포트도 그런 취지였죠. 부산에 없는 걸 만들어라. 그러니까 planners, 개발을 빙자해서 사실적으로 우리가 개발에 원래대로하면 개발하면 뭐 캐드 갖고 도면도 그리고 해야 되는데 초창기에는 그런 것들을 몇 번 했어요. 그 정식 도면은 아니더라도. 근데 해가 지나갈수록 내가 느끼는 거 보면 뭐 우리가 관광을 하는 사람이 그걸 다 할 필요는 없죠. 그걸 하는 사람과 조인해서 co-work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개념은 뭐냐면 독특함을 추구하는 거예요. 독특함을 만들어내는 거죠. 부산에 없는 걸 만들려고 했던 것처럼. 그 독특함은 작게는 뭐 음식도 있고요. 뭐 경치 좋은 것도 있고 다른 곳에서는 보기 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일출, 일몰, 날마다 해 뜨고 해 지는데 뭐가 그렇게, 그러니까 일출과 일몰은 또 다르잖아요. 맨날 해 뜨는 거지만 첫날 일출, 그러니까 독특하잖아요. 그러니까 차별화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앞으로 개발을 할 때도 뭐 사실은 지금 여기서는 주로 하드웨어를 다룹니다만 뒤에 가서 이제 소프트웨어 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관광 상품 개발 뭐 그런 거예요. 근데 큰 맥락에서는 결국 추구하는 거는 다른 거죠. 남과 다른 거, 남들이 못 보는 거, 남들이 안 가지고 있는 거. 그게 인간 심리예요. 그럼 뭐 심리학 얘기로 하면 또 그걸로만 한 시간 해야 돼서 학교 수업이라면 그거 갖고도 하면 재미는 있겠는데 이 망할 놈의 동영상 강의는 압축해서 해야 된다고 그러죠. 하여튼 이거는 못할 짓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제일 힘든 건 지금 화면에 내 얼굴을 보면서 지금 스마트폰으로 찍고 있는 거거든요. 스마트폰에 저기 내 얼굴을 보면서 마치 학생들을 보면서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아, 미친 짓이에요. 어쨌든 그 non-profit sector하고 독특함하고 연결되는 건 뭐냐면 민간 기업들이 이미 하고 있는 거는 하나가 하면 다른 데가 따라오죠. 기업들이 못하는 걸 찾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축제 같은 거 보면 성공한 축제는 뭐예요? 독특함이요. 저기 함평 나비축제, 김제 지평선 축제, 그죠? 또 어디죠? 저기 서해안의 머드 축제, 그러니까 광안리 불꽃 축제, 불꽃 축제는 지금 온 동네 다 있죠. 여의도에서도 하고요. 다 해요. 벚꽃 축제도 많고요. 그래도 몰려가긴 해요. 근데 성공한 축제는 남과 다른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지평선 축제 하는 데는 김제평야밖에 없어요. 그죠? 나비 축제 하는 데도 함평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산청에는 약초, 한방 약초 축제 하잖아요. 자기만의 독특함을 찾기 위해서 무지무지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기본적인 심리예요. 그러니까 관광은 사람들의 심리를 잘 파악을 해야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음에 이제 오늘 해야 되는 네 가지 섹터 중에 마지막 섹터입니다. Professional Consultant Group이야. 여러분 교재 13페이지에 있죠. 자, 13페이지 읽어볼게요. 위에서 둘째 줄. Their roles are not investment or management and therefore can provide unbiased information and plans. 자, professional consultant, 전문 컨설턴트, 컨설턴트라니까 그 상담해주고 하는 거죠. 뭘 하려는데. 그러니까 그들의 역할은 투자도 아니고 관리하는 것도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unbiased, bias가 편견이거든요. unbiased, 편견이 없는, 그러니까 편견이 없는 중립적인 중요한 정보와 그 계획들을 제공한다. 쉽게 얘기해 봅시다. 기업가들은 뭐 그래서 상담을 하고 할 때는 자기 쪽에 유리한 쪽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거기에 맞게 계획을 세우죠. 쉽게 뭐죠? 해운대 그 새로 생긴 그 높은 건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생각이 안 나요. 근데 거기에 롯데호텔 들어가 있죠. 그 사람들은 오로지 랜드마크를 만들다 그런 얘기만 해요. 반면에 professional consultant group들은 그렇게 되면 빌딩풍이 불고 경관을 회수하고 그런 정보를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약간 옆으로 나가지만 부산에서 북항을 재개발한다고 그러고 하잖아요. 부산은 쉽게 말하면 부산의 모든 도로는, 제가 처음 부산 내려왔을 때, 지금 2000년도에 내려왔으니까 20년이 됐네요. 그때 들은 얘기에서 부산에도 왜 이렇게 컨테이너 차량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아, 부산 도로는 전부 다 컨테이너 위에서 만들었다 아닙니까? 다 서울 가는 겁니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요. 부산의 항구는 수출 수입품의 컨테이너 운송하는 게 가장 큰 거죠. 근데 부산에서 제일 아름다운 해변이 어딘지 아세요? 북항이에요, 북항. 아마 그거 어디서 보냐면 황령산 그 봉수대 있는 쪽에 가서 보면 진짜 이쁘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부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을 차지하고 있는 게 컨테이너 박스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부산 신항으로 이사를 가고 새로 재개발을 한다고 하는데 거기에다 무슨 오페라 하우스도 만들고 뭐도 하고 뭐도 한다고는 하죠. 잘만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북항 재개발 프로젝트에 관광을 전공한 교수는 한 명도 안 들어가 있어요. 맨 물류, 항만 그런 쪽의 전공자들만 들어가 있죠. 그러면서 관광을 한다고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쉽게 말하면 북항에 여객터미널 만들었죠. 여객터미널을 만들면서 그 사람들은 관광객을 끌어들이고 어쩌고저쩌고 얘기했지만 만들자마자 난리가 났죠. 여객선을 타고 온 사람들이 내려서 이 캐리어 끌고 무지 걸어가야 돼요. 또 비가 오면 뻥 뚫린 데서 비가 오면 비를 맞으면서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도 관광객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늘상 하는 말, 관광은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관광을 전공해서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관광은 쉽다고 쉬워요. 그런데 아무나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로 시청이라든가 뭐 경남도라든가 그런 데 가서 자문회의 하러 가서 하고 하는 거 보면 동대학교 국제관광경영학과 3학년만 마치고 나면 시청이나 그런 데 담당 공무원분들보다 여러분들이 월등히 뛰어나요. 그분들은 잘 몰라요. 이유는 뭐냐면 공무원들의 전문성이 떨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거 뭐냐면 시스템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공무원은 옛날에 비리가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 자리에 오래 못 있어요. 그래서 좋은 말로 순환보직이라고 그러거든요. 토목하시다가 관광과로 발령받고, 아니면 뭐 환경하다가 쓰레기 뭐 그런 거 재활용하시는 분이 관광과로 발령을 받고 막 그런 경우가 무지 많거든요. 아니면 병무청 민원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시청 관광과로 발령을 받고 뭐 그런 경우도 무지 많아요. 그래서 가서 열심히 설명해서 어느 정도 될 만하면 또 다른 데로 가시죠.
그래서 늘상 하는 얘기가 좀 일장일단이 있어요. 그래서 좀 한 군데 오래 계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되면 또 도시행정과로도 발령을 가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하도 그 뇌물을 받고 하던 그런 시절이 있어서 박통 때 뭐 그런 때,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래서 점점 점점 이 professional consultant group의 역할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거죠. 그 paragraph 맨 밑에 줄에 보면 있죠. No other group can provide planning assistance as effectively. 다른 어떤 그룹도 professional consultant 말고 다른 어떤 그룹도 아주 효과적인 도움을 줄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professional consultant group은 굉장히 광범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의 전문가들인 거죠. 우리만 해도 뭐라고 그럴까요? 저는 개발, 자원 그런 쪽의 전문가고, 뭐 관광 분야에는 저기지만 또 한 교수님은 경제 쪽으로는 굉장히 탁월하신 분으로 알고 있거든요. 관광 경제라든가 그런 그게 전공이에요. 그다음에 그래서 그 밑에 보면 이제 professional consultant group에 속하는 사람들을 이제 제시를 합니다. 그 밑에 바로 첫 번째 보면 building architects, 그러니까 건축가죠. 아니 교수님, 관광을 하는데 건축가가 왜 중요합니까? 중요하죠. 왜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독특함을 찾아야 된다고요. 남과 다른 차별점을 찾아야 돼요. 건물 하나를 짓더라도 주변 환경과 어우러지는 건물을 지어야죠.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가 그거거든요. 우리는 무조건 아파트처럼 사각형 박스로 올라가잖아요. 그 전통적인 한옥을 싹 뭉갰죠. 굉장히 이유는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좁은 땅에 많은 사람이 살려면 위로 올려야 되는데 2층 한옥 없잖아요. 싹 뭉개버렸어요. 우리의 전통이 사라진 거죠. 그것만 있었으면 굉장히, 남아있는 전주 한옥마을, 서울의 북촌 한옥마을, 그 집들 자체만으로도 관광 매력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는 이제 빌딩 전문가들이 나섰죠. 그래서 자갈치 시장만 해도 뭐 자갈치 모양을 그 바다 갈매기 모양으로 지붕을 만들거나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이런 거 생각해보세요. 동의대학교 기숙사 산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뿔뚝하게 뿔뚝 이렇게 건물이 나와 있잖아요. 얼마나 보기 흉해요. 그러니까 옛날엔 그런 걸 몰랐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지금 저렇게 짓는다 그러면 저건 허가가 안 나요. 옛날에는 나왔지만. 그러니까 건축 전문가예요. 부산만의 독특함을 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빌딩 아키텍처, 그죠? 그런 것들 필요하고요. 그 밑에 paragraph 보면 landscape architect, 이 사람이 landscape architecture가 이 저자의 전공이라고 그랬죠. 저도 조경학이 전공이었습니다만 석사 때까지는 조경이요. Landscape. 조경, 공원, 녹지 그런 거 관리하는 거예요. 그죠? 부산은 여타 시도에 비해서 녹지공원이 없죠. 근데 우여곡절 끝에 미군 기지 반환받아서 거기에 시민공원 만들었죠. 처음에는 황량해서 말도 않고 탈도 않아요. 그러나 지금은 부산의 명물이 됐죠. 그런 미국 같은 뉴욕 같은 경우에도 뉴욕 한복판에는 센트럴 파크가 있어요. 그거는 미국 조경의 아버지라고 하는 프레드릭 르 옴스테드라는 사람이 설계한 거예요. 그 비싼 땅에 그냥 나무를 심어버리고 공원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근데 미국 뉴욕에서, 뉴욕은 집값이 비싸요. 제일 집값 비싼 동네가 센트럴 파크 주변이에요. 센트럴 파크 주변이 비싸요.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professional consult. 그래서 요즘은 그 관광지 개발하고 할 때 반드시 끼는 사람들이 조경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많이 껴요. 옛날하고는 다르죠. 옛날에 관광은 오로지 관광객 꼬셔가지고 거기에서 돈 쓰게 만들고 바가지 씌우는 거였단 말이에요. 지금 아니죠. 그 다음에 그 밑에 paragraph 보면 The Field of Urban Planning. 예, 도시계획이요. 도시계획이요. 예, 아까 그 해운대 같은 LCT, LCT 이제 생각났어요. LCT 그 얘기죠. 그러니까 urban planning, 도시계획이 없으면 도시계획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부산은 도시계획이 없는 동네예요. 제 번째 관점은 처음 부산 와서는 길이 가다가 없어져 버려요. 표지판 보고 따라가다 보면 길이 막 다른 골목으로 들어가 버리고, 특히 산복도로 같은 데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죠? 그러니까 그냥 그러니까 그 없이 살던 시절에 피난민, 원래대로 하면 얼마 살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피난민들이 몰려와 가지고 막 우후죽순으로 집을 짓기 시작한 거죠. 그때는 뭐 법도 없는 거죠. 당장 사람들이 비 가리고 해 가리고 할 때를 찾아야 되는 경우니까. 그래서 지금은 하나씩 둘씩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LCT 하면서 해운대 쪽은 바람이 무지 불어요. 마린시티나 그런 데는 해일 폭풍 피해도 있잖아요. 해일 폭우 뭐 그런 피해도. 지금 동영상 촬영 중입니다.
문이 열려 있어갖고요.
예. 자, 그래서 잠깐만요. 예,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이 비즈니스학과 홍원국 교수님이 똑똑했습니다. 밖에다 써붙여 놓고 했는데도. 자, 다시 urban planning 필요하죠. 그 다음에 그 맨 밑에서 셋째 줄 civil engineer. Civil engineer는 뭐냐면 토목가. 그죠?
또 필요하겠죠. 왜 필요하냐고요? 부산은 산이 많잖아요. 산을 깎아서 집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과연 어떤 게 하는가? 요새는 산을 깎는 것도 이렇게 산이 이렇게 경사져 있잖아요. 그러면 그 면을 살리는 그런 여러 가지들이 나와요. 뭐 그 정도. 하여튼 여러 사람이 들어간다는 거 그 정도만 알면 되고요. 그렇게 일일이 설명하기에는 너무 많거든요. 14페이지 위에서 하나, 둘, 셋, 넷째 줄 보면 often 종종 other specialists are added. 다른 전문가들도 추가되는 경향이 있다. 그러면서 historians, 역사학자죠. 부산도 역사적인 저기 연제구에 보면 연산동 고분 있죠. 가야시대 고분. 아마 이번 문재인 정부 들어서 그런 쪽으로 김해 그래서 그걸 복원하는 사업을 많이 하고 있죠. 원래 취지로 하면 이제 복원이지만 그게 잘만 되면 되죠. 복원된 케이스도 있죠. 동래 읍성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동래역이 지하철 동래역인가요? 보면은 개발을 하면서 읍성터를 발견했죠. 그래서 읍성터를 발견했는데 지하철 깔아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한참 싸우고 되네, 길을 노선을 바꿔야 되네 말아야 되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결국 어떻게 했어요? 그거에 지하철 역사 안에 그 실물 모형을 복원해 놓고 그 유리로 볼 수 있게 해놨죠. 그런 것들도 이 역사가들의 역할이죠. 그 다음에 archaeologist, 고고학자들, wildlife specialist, wildlife는 야생동물의 전문가들. 쉽게 말하면 아까도 얘기했던 철새, 뭐 그런 것들이요. 멧돼지는 유해 동물이기 때문에 별로 아닌데 그것도 뭐 좀 지나면 그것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되기는 힘들 것 같고. 그 다음에 foresters는 뭐예요? forest 숲, 산림 전문가 필요하겠죠. 산림도 독특한 산림은 굉장한 자원이에요. 강원도의 자작나무 숲 같은 경우는 하얗죠. 그 숲이, 그러니까 나무 껍질이. 그것만으로 인제 자작나무 숲 같은 경우 그것만으로도 독특한 경관이에요. 앞에서도 얘기했잖아요. 숲은 다 비슷하게 숲이에요. 그런데 각각의 숲에 uniqueness, 독특함을 갖고 있으면 그게 자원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 독특함을 추구하는 거라고요. 결국은 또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뭔가 다른 거, 새로운 거, 그런 거에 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golf designers. 요즘은 요즘은 골프가 한번 간 거는 같죠. 간 건 같은데 골프장을 제일 뭐 독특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혹시 아놀드 파머라고 옷은 기억할 거예요. 근데 골프 선수거든요. 골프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이제 골프를 치다가 골프장 설계도 하고 또 옷 브랜드 아놀드 파마라는 거 요즘도 있나 모르겠네요. 뭐 그런 것도 만들어내고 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뭐 VR, AR 전문가도 들어올 수도 있어요. VR, AR이 떴다가 요즘은 다시 죽고 있죠. 한동안. 그래서 이 IT 분야는 순간 반짝하는 건 되는데 길게 가기는 굉장히 어려운 파트인 것 같아요. 자, 14페이지 Goals for Development 위에요. Finally, the important role of lay people must be added to that of the planning and design professionals. With the universal growth of travel has come a much more sophisticated travel public. Personal travel experiences by the non-professional is valuable input for guiding the direction of physical development, environment impact, and quality of service. 어쩌고저쩌고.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디자인의 개념을 좀 얘기해요. 디자인. 아까도 이제 건축가나 그런 것도 앞에서 땡겨 설명을 했지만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들어서는 환경에 대한 영향, 그 다음에 quality of service에 대한 전문가. 그래서 서브퀄이라고 그런 것도 있고 있는데 그건 뭐 설명하기는 좀 그렇고요. 그러니까 환경 전문가들도 이제는 관광 프로페셔널 컨설턴트에 반드시 껴야 돼요. 반드시. 그래서 이런 전문가 집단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는 비즈니스 sector, 그 다음에 government sector, non-profit sector 전문가 집단, 이런 것들이 그 planning에 크게 네 가지 범주라는 거예요. 원칙적으로 하면 이 네 가지 범주 사람들이 모여서 대화를 하고 토론을 하고 타협을 해서 결정을 하면 좋은데 문제는 모이면 모일수록 결론이 안 나죠. 서로 자기의 이익을 위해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런 단점은 있어요. 그럼 이제 뒷부분에 가면 그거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을 할 겁니다. 자, 이 정도 하면 6주차 두 번째 동영상은 강의를 마치도록 할 것 같고요. 아, 근데 제발 강의실에서 수업 좀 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리포트 제 시간에 내십시오. 자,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